속성 외고정 장치, 혹시 외고정 장치가 트루락의 헥사포드 맞나요? 국내에서 가장 신기술 도입이 빠르다고 해서요. 혹시 어, 타병원은 종속 시 슬개건을 뚫고 들어가서 만성 슬개 건염 확률이 있다던데 박사님 다른 곳을 뚫어 슬개건 손상 없다고 들었습니다. 사실은 일단 외고정 장치는 트룰락의 헥사포드 아닙니다. 우리나라에는 아직까지 이런 헥사포드 시스템, 그 소위 그 스튜어트 플랫폼이라고 그러죠. 요게 여러분들 헥사포드 시스템이에요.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에 이건 없죠. 이게 요거는 스미스 네퓨에서 나온 티에스에프라고 하는데 이런 헥사포드 시스템의 최초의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런 것 다리 여섯 개를 가지고 컴퓨터 가지고 조정하는 이거를 스튜어트 플랫폼이라고 하거든요. 이, 어, 예전에는 그 여러 가지 변형을 교정하려면 이 프레임을 계속 바꿔가면서 했어야 되기 때문에 어렵고 복잡하고 그랬는데 이걸로 이제 모든 게 다 가능한 거죠. 근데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이게, 어, 그 들어온 게 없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에서 이거 수가를 안, 제대로 안 먹여주니까 처음에 스미스 네퓨에서 들어오려고 했다가 철수를 해버립니다. 우리 병원에서 쓰, 쓰잖아요. 이거 비슷한 거. 네, 헥사포드 시스템을 쓰는데 그거는 그냥 돈 안 받고 제가 그냥 가지고 있는 거 가지고 그냥 쓰는 거예요. 여러분들한테 그 치료 목적으로 그냥 쓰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게 좀 해결되면 좋은데 어쨌든 그 질문 주신 트룰락의 헥사포드 시스템은 그냥 이런 헥사포드 시스템 제품 중에 하나인데 우리나라에 역시 들어와 있지는 않고.